안녕하세요, 무쌍조프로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천에 있는 사음지란 곳에 나왔는데요. 일단은 며칠 동안 비가 와서 분위기도 너무 좋고 물색 또한 너무 좋습니다. 일단 대편성은 열 대 옥수수와 글루텐으로 대편성을 해놨고, 아, 짧은 데는 이십팔 대부터 긴 데는 오십이 대까지 대편성을 마쳤습니다. 아, 지금 부들과 줄풀 쪽 수초에 바짝 붙여놨는데, 어, 더 바짝 붙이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, 어, 석축 바닥이라 앞쪽으로는 붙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살짝 띄워서 일단 대편성을 해놨습니다. 지금 이쪽은 수초가 없는 포인트, 수초가 없는 포인트가 한 네 대 정도 되는데, 어, 사실 뭐 수초가 있으면 좋지만 없는 곳에서도 나올 수 있기에 일단 네 대를 다 편성해 놨고요. 이곳이 지금 제방 쪽 무너미 쪽이라 어, 수심이 일단 깊은 데는 한 이 미터권, 얕은 데는 한 팔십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조금 이따가 촬영하려고 어, 일단 잠깐 카메라를 꺼놨는데 발갱이 한 마리가 이렇게 발갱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한 오후 다섯 시가 다 돼가는데, 아, 전체적으로 찌, 모습을 찍기가 좀 어렵네요. 낮낚시다 보니까. 빨리 어두워지고 케미를 꽂아서 낚시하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좀 전에 발갱이 한수하고 어, 일단은 찌가 그나마 움직이는 찌는 이거 지금 줌 해놓은 한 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살짝 살짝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올려줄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한 마디가 살짝 들어가는 입질이 있었는데 아, 반응이 아직까지는 이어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제 밤낚시 시작했고요. 케미 갈아 낀 지 한 십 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녁을 좀 일찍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처럼 그렇게 빨리 먹지 못해서 일단 저녁 먹고 케미 끼고 이제 뭐 미끼 갈아 낀 지 이제 한 십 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밤낚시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요. 아, 지금 뭐 카메라가 초점도 못 잡아주고, 아, 찌가 좀 올라왔으면 좋겠어요. 지금 여기 막 물속에 잠겨있는 찌들이 몇 개 있는데 한 마디 들어간 다음부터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. 하늘에는 이만큼 달도 밝게 떴고요. 어, 달이 너무 밝은 것 같은데.
아, 지금 밤낚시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오른쪽 끝에까지 열두 대를 편성했어요. 지금 처음부터 십이 단 마침들이라 오늘은 열두 대를 다 깔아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옆에 동네에 짬낚하시는 분들인지 한 세네 대씩 피시고 옆에서 하고 계셔서 오른쪽으로 눈치 보여서 좀 되도록이면 안 던지려고 그러고 있었다가 방금 전에 이제 철수하시면서 아주 빠르게 대편성을 해놨습니다. 기대감은 뭐 현재까진 최고인데 붕어가 나와줄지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. 아, 물소리가 가끔 나긴 하는데 잔챙이들이 뛰는 소리, 그 외에는 주변 낚시하시는 분들의 앞치기 하는 그 캐스팅 소리밖에 안 나고 있어요. 아, 진짜 달이 너무 밝네요. 밝아. 아, 옆쪽도 같이 온 일행인데 아직까지는 잠잠한 것 같아요.
아, 방금 입질이 왔었는데 오른쪽에 배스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아, 그분 보느라 찌 올리는 걸 못 봤어요. 아, 제일 짧은 이십팔 칸에서 왔는데 아쉽네요. 한 번 더 올려주길 바랄 뿐인데. 여보세요? 붕어요, 삼십삼. 라면 사러 갔다 오실 거예요? 글텐 먹고 나왔어요. 아, 근데 이게 기다리던 낚싯대가 아닌데 의외로 딴 데서 나왔어요, 지금.
<laughs> 어우, 엄청 크길래 사이즈 되는 줄 알았더니 엄청 짧아요. 빵은 엄청 크고. 네, 네. 네, 그나마 다행이죠. 잘 거예요, 근데? <laughs> 알겠습니다. 어, 열두 시가 넘은 시간에 일단 삼십삼짜리 월척이 한 마리 나왔거든요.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씨알이 좀 작아요. 하지만 일단 잡았으니까. 그리고 일단 체고가 높아서 나올 때 엄청 큰 줄 알았어요. 아, 찌올림을 좀 담았어야 되는데 하필이면 녹화 안 하고 있을 때 아쉽네요 좀. 일단 계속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방금 삼십육짜리 한 마리 나왔는데요. 생각지도 못하면 오른쪽 끝에서 나와서 또 찌올림을 찍지도 못했네요. 아, 너무 아쉬워요. 이번에는 진짜 천천히 올렸는데 챔질과 동시에 카메라가 좌대 옆으로 떨어질 뻔했어요. 그나마 다행인 걸로 입질 타이밍인 것 같은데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